지난 칠월 초에 지니어스 Act 해가지고 미국에서 어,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그중에서 대표적으로 유에스디티나 USDC 같은, 그러니까 테더나 서클 같은 그러한 스테이블 코인을 앞으로 미국에서 거래하기 위해서 미국 달러를 일 대일로 예금으로라든가 단기 국채를 보유해야 된다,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작가님?
일단 교수님 그 질문하신 거 답하기 전에 제가 이제 교수님 이제 모두 설명하시면서 했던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일단 먼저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바로 이제 해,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거를. 근데 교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우리가 생각하는 화폐 개념이라는 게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제 가치 저장, 뭐 척도, 그다음 교환 매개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이제 거기 그 잣대에 비춰서 화폐가 아니라고 재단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 세 가지의 기준이 도대체 화폐를 얼마큼 설명해 주는 거냐라고 한번 반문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 어떤 개념을 설명할 때 이제 저도 이제 그 경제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게 화폐 개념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가치의 저장 수단이라는 게 화폐의 가장 큰 어떤 그 일차적인 그 전제 조건이잖아요. 저장을 해야 이제 척도가 되는 거고 매개가 되니까. 그러면 달러, 지금 현재 달러는 가치를 저장을 하나요? 그러니까 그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 때랑 비교하면 구십팔 퍼센트가 가치가 지금 녹았다고 통계적으로는 이제 나오잖아요. 그럼 그 당시에 백 달러가 지금 현재 구매력으로, 지금 구매력으로 계산하면 이 달러라는 거거든요. 구십팔 퍼센트의 가치가 녹았어요. 그럼 달러는 화폐가 아닌가요?
이제 다만 이제 거래 매개 수단이나 가치 척도로서 다른 화폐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더 우월한 위치에 있으니까 가치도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니까 이제 그게 가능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말씀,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어떤 그 화폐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게 화폐를 서-, 백 퍼센트 설명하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저장, 매개, 이제 척도로서의 이, 이 세 가지를 역할을 하면은 화폐라고 하니까 그럼 이거를 엄격하게 백 퍼센트 모든, 모든 걸 다 완벽하게 구현해야 화폐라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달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치 저장이라는 기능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달러를 화폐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이 세 가지 개념에 어느 정도는 부합하기 때문에 화폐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고, 아니면은 가치 저장을 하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했던 것 같아요. 가치 저장과 매개와 척도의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다고 착각했는데 인플레이션이라는 개념이 부각되고 사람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니까 어, 인플레이션 때문에 달러는 가치를 저장하지 못했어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최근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달러가 화폐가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분, 경제학자분들이나 비트코인을 부정하시는 분들이 달러가 화폐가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가치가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화폐가 아니다. 가치를 저장하는 건 알겠는데 변동성이 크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달러도 마찬가지예요. 원화도 마찬가지고 환율이 매일 변하거든요. 근데 그럼 비트코인의 가치가 변동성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달러를 기준으로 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달러로 얼-, 비트코인 얼마냐라고 했을 때 이 달러의 액면 가격이 변하는 거지 비트코인의 가치가 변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현재의 모습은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화폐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저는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누군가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이거는 어떤 상품이잖아요. 그럼 이 상품의 개념과 가치를 이해하는데 사람들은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어 놓은 그 본질적인 어떤 개념에 사람, 아까 말씀하셨던 유발 하라리가 얘기하는 사람들의 어떤 추상적인 그 서사가 수렴하고 있는 과정이지. 그러면 이제 수렴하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지금 막, 막 걷고 있는 신생아한테 가서 너는 떡잎을 보니까 화폐가 안 될 것 같아. 너는 이미 글렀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냐는 거예요.
아니, 저도 지금 작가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비트코인이 우선 당장은 지금 주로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서 점점 더 그 위치를 굳건히 하고 있는데 점점 더 당연히 뭐 거래 매개 수단이나 아니면 회계 단위로서도 더 확장적으로 더 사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이제 다만 이제 지니어스 액트가 나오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뭐 여러 달러 기반 그러한 스테이블 코인 나올 때 그것은 분명히 달러 대신 우리 원화 대신 실제 거래 매개 수단이나 아니면 회계 단위로 쓸 수 있으니까 다만 가치의 저장은 안 되겠죠, 잘.
네네. 네.
뭐 달러 정도의 가치 저장 수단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될 때 앞으로 작가님이 보실 때 과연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의 관계 또 앞으로 화폐의 미래 이런 것은 어떻게 될지.
네네. 네네네. 네. 그럼 이제 그 얘기를 건너뛰어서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그 질문에 돌아가면, 그럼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뭐냐, 암호화폐로서 어떤 기능을 할 거냐라고 하는 건데, 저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정부라는 어떤 정치 권력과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의 어떤 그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하는 빅테크들 간에 정무적인 판단으로 합의가 된 상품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스테이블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하고 암호화 기술을 이용한 그 지불 결제 수단이지만 사실은 달러인 셈이고, 그리고 달러가 이제 계속 그 국채가 발행이 남발돼서 썩어가고 있는 이 상황을 뭔가 개선해보자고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들고 암호화폐 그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구현하려고 하는 것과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하지만 그 어떤 것이든지 간에 새로운 어떤 개혁 세력하고 그 다음에 구체제인 달러 체제가 사실은 그 우리가 나중에 가서 역사를 뚝 잘라놓고 그냥 뭐 암호화폐 시대가 됐다라고 하면 암호화폐 시대가 쉽게 된 것 같지만 사실은 구체제와 신체제가 어마어마하게 경합을 벌이는 과정들을 겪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한복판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달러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과 암호화폐라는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 간에 앞으로 엄, 엄청나게 치열한 접전이 벌어질 텐데, 그 접전을 예상한 똑똑한 사람들이 뭔가 어떤 절충안을 만들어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일단 어떤 교집합을 만든 어떤 그레이 존을 만들어서 지금 서로 공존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은 본질적으로는 그냥 달러예요. 그렇다면 달러 생태계가 발행이 남발돼서 썩어가, 썩어가는 그 구조를 훨씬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구조거든요. 미국 국채를 훨씬 더 많이 발행할 수 있고, 그리고 달러가 발행된 거에 두 배로 이제 발행되는 거잖아요. 내가 달러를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에 예치를 해두면 또 달러가 나오니까. 그렇다면은 그동안은 본원화폐를 발행하고 은행들이 대출을 통해서 신용창출을 통해서 달러가 엄청나게 열 배가 발행이 된 건데, 스테이블 코인이 그걸 두 배로 또 늘려주는 거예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어, 지적이시네요.
네네.
달러 가치를 더 많이 떨어뜨리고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는 더 많이 빨리 높인다.
더 높여주는. 그러니까 지금 그 트럼프 정권은, 트럼프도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어쨌거나 국채를 발행해야 된다는 절체절명의 과제가 있으니까 그 국채를 더 마-, 많이 사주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들을 이제 그 끌어들인 거죠. 정치인으로서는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달러라는 시스템은 스테이블코인 때문에 훨씬 더 빨리 망할 거다. 지금은 언발의 오줌 누기로 민주주의 정권은 팔 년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이게 중국 같은 권위주의 정권이다 그러면 자기가 종신 집권을 해야 될 때를 대비해서 그 자국의 화폐를 덜 썩게 만드는 방법들을 찾아낼 거예요. 하지만 민주주의 정권은 내가 팔 년 동안 집권하고 나가면 그만이거든요. 그러니까 팔 년 동안만 자기가 국채를 발행할 수 있으면 그 이후에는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포퓰리즘 때문에 달러가 썩는 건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은 그걸 훨씬 더 가속화시켜줄 거다.
그러면 딱 두 가지 질문만 하고 오늘 대담을 마쳤으면 좋겠는데, 지금 달러가 앞으로 계속 더 이제 녹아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보다 더 걱정은 그래도 전체 화폐 중에는 달러가 유일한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더 강화시킬 수도 있겠다.
네네, 네네네. 네.
저는 스테이블 코인 법이 생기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만 다른 뭐 비트코인 자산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더 가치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 원화예요.
그 이제, 네, 네.
우리 원화가 적어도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는 계속 나름대로 통화로서 화폐로서 기능을 했는데 앞으로도 그럴 수 있겠냐는 거죠.
만약에 각국의 정부라는 주체들이 없으면 그냥 경제적인 논리로만 생각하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나 다른 화폐가 막을 수 없죠. 왜냐면은 편익성이나 수익성 측면에서 훨씬 더 압도적인데 이거를 국민들이 사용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변수는 저는 모든 국가에는 그 국가의 물리적인 또는 추상적인 어떤 장벽을 만들 수 있는 규제란 걸 만들 수 있는 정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로 전파하려는 미국 정부와 그리고 그 뒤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빅테크들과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그러니까 그 스테이블 코인을 막아야 되는 정부 세력 간에 엄청난 전쟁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때는 어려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관세라는 무기를 가지고
궁극적으로는 못 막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관세 전쟁을 할 때도 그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하는 국가에 레터를 보내잖아요. 그 레터 가장 첫머리에 있는 게 빅테크 규제 완화예요. 근데 빅테크 규제를 왜 완화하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미국은 지금 상품 무역은 보호 무역을 하고 디지털 서비스는 자유무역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그 미국의 무역 적자, 재정 적자라는 어떤 그 숫자 뒤에 감춰져 있는 거는 그, 그 이제 금융 서비스하고 아이티 서비스 흑자 그리고 자본수지 흑자가 감춰져 있거든요. 근데 월가가 그동안 자본수지 흑자로 미국의 모든 적자를 상쇄시켰어요. 하지만 그게 모든 미국 중산층들한테 배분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세계화를 그만하자는 중산층들의 요구가 막 빗발치고 있는 건데, 이제 그래서 트럼프는 이제 그 대안을 생각해낸 게 내가 무역 전쟁을 해서 앞으로 중산층을 살리겠다, 일자리를 되찾아오겠다. 그렇다면 그 뒤에는 내가 디지털 서비스와 금융 서비스는 더 많은 흑자를 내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사실은 무역 적자와 자본수지 흑자, 월가의 그 저기 상품 흑자, 그러니까 월가의 어떤 그 금융 상품의 흑자는 이게 맞물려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할 때에는 이 자본수지 흑자는 늘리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중국이 삼천억 달러 무역수지 흑자를 본 그 달러를 가지고 월가에 있는 금융상품을 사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방법은 디지털 서비스를 늘려서 미국이 수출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 해법을, 그 공식을 만든 거예요. 우리가 관세 전쟁을 해서 상품은 앞으로 수입을 안 하겠다. 그러면 이제 월가도 분명히 그 금융상품을 많이 팔 수 없을 거다. 그렇다면 월가는 채권을 더 많이 살 수 없다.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채권을 사줘야 되고 디지털 서비스를 수출해야 되니까 빅테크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휴를 하게 된 거죠. 그럼 빅테크의 디지털 서비스를 앞으로 많이 팔아야 되고, 그게 공교롭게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그 코인 서비스, 암호화폐 서비스를 하는 그 발행사들도 빅테크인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무역 적자, 무역 전쟁을 치열하게 치르다 보면 나머지 것들을 상쇄시키는데 디지털 서비스가 필요하다. 디지털 서비스의 수출이 필요하다. 그럼 빅테크들의 서비스를 대한민국이 지금 그 디지털법을 만들어서 막으려고 하는데 그거 못 막게 해야 된다. 그리고 유럽은 지금 일반적인 어떤 정보보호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보보호법도 깨부셔야 된다. 그래서 디지털 서비스에 대한 어떤 무역 장벽은 낮추고 그다음에 상품 무역에 대한 관세 장벽은 높이겠다는 거거든요. 그, 그런 측면에서 보신다면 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우리나라 정부도 분명히 미국 정부의 스테이블 코인과, 그러니까 그 빅테크들의 스테이블 코인과 그 서비스를 막으려고 장벽을 높이려고 시도할 거예요. 하지만 미국 정부가 그거를 앞장서서 이제 압박하겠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막을 방법이 사실 사실상 없어요. 왜냐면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미국 달러 가치보다 더 빠르게 녹아내릴 수도 있다.
네. 그, 그렇다면은 사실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달러에 대한 수요는 일시적으로 늘어나겠죠. 왜냐면 원화 수요가 달러 수요로 대체될 테니까. 그리고 그 우리나라와 같은 일본이나 뭐, 뭐 유럽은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막고 있지만 어떤 신흥국들이나 심지어는 이제 어떤 화폐 가치가 인플레이션이 심한 국가들은 자국의 화폐를 달러로 바꿀 테니까. 그렇다면 지금 미국의 지디피가 전 세계 삼십 퍼센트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시장은 지금 비달러 국가잖아요. 이제 무역, 무역에서는 달러를 쓰고 있지만 사실은 각각의 경제 내에서는 지금 달러 이외 자국 화폐를 쓰고 있는데 그 칠십 퍼센트는 시장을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연 거죠. 그러니까 이 칠십 퍼센트가 달러로 흡수되는 그 과도기에는 달러의 수요가 늘어나니까 달러는 잠깐 회생이 될 거예요. 아, 하지만 그것도 지나가고 나면 스테이블 코인에 의해서 달러가 엄청나게 발행이 될 거다.
네.
그렇다면 전 세계 백 퍼센트 지디피가 전부 다 달러를 쓰는 시대가 돼도 더 이상 네, 수요가 공급을 충당하지 못할 거다. 그러면 이제 달러 썩어서 망하는 거다. 근데 이제 일단은 칠십 퍼센트의 달러 쓰지 않는 그 국가가 달러 쓰게 될 테니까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그 단기적이라는 게 일, 이 년은 아닐 거예요. 뭐 십 년, 이십 년 되겠죠. 하지만 삼십 년, 뭐 사십 년 지나고 나면 다시 이제 지금과 같은 상황, 국채를 더 이상 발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여쭙고 이제 오늘 인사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김창익 작가님 보시기에 그러면 우리 개인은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강남 아파트를 위해 돌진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미국 주식을 위해서 계속 돌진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트코인만 사가지고 그냥 있으면 되는 거냐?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어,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리는데 개인은 그 자산시장에서 조건을 바꿀 수 없는 종속 변수거든요. 그러니까 독립 변수가 아니라. 그럼 종속 변수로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지금 이 자산시장의 구조를 파악해서 그 구조에 올라타는 수밖에 없거든요. 당분간은 비트코인이 달러 표시 자산이에요. 이제 사토시제이션이 완벽하게 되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화폐가 되는, 암호화폐가 달러를 이제 다 몰아내고 암호화폐가 구매력을 측정하는 화폐가 되기 전에는, 그러니까 비트코인 회계 단위가 되기 전까지는 달러 표시 자산이거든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달러가 계속 썩어내릴수록 달러 표시된 액면 가격은 높아질 거예요. 그럼 개인의 비트코인 투자는 과도기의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내가 백 달러 넣었는데 나중에 비트코인을 팔면 만 달러가 돼야 내가 투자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비트코인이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길은 아니에요. 네. 그 비트코인의 성장기에는 달러 표시 자산이지만 아까 이제 비트코인 자체가 회계 기준이 되면 그다음부터는 그냥 구매력으로 평가가 되니까. 근데 개인이 내가 자산을 늘리는 방법은 사실은 그 과도기인 거죠. 그러니까 강남 아파트하고 똑같은 지금 그 투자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화폐량이 늘어나는 지금 dollarization에서 이제 화폐 공급 엠투 통화량이 늘어나는 이때 우리가 투자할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남지는 않은 거죠. 그때 투자를 하셔서 실사를 거두신 다음에 비트코인이 나중에 어떤 회계 척도가 됐을 때는 그 구매력으로 그 비트코인을 활용하는 시대가, 그때에 대해서도 물론 비트코인을 먼저 갖고 계신 분들이 구매력을 저장하는 거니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그때도 투자 가치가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전통적인 가치 증식 수단으로서는 그 과도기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사 년 정도 지나면 아마 참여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김창익 작가님, 비트코인의 시대, 말 그대로 정말 비트코인의 시대가 온 것 같고, 사실 비트코인의 시대가 예정된 미래가 아닌가. 사실 제 책 제목이, 어, 이 년 전에 출판한 책 제목이 예정된 미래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세계가 열렸다 뭐 등등 여러 가지 말씀을 막 드렸었는데, 오늘 제 책과 관련해서도 너무 저하고 케미도 잘 맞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 많이 했고 저 자신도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네. 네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많이 의견 나눠주시고 여러분들 반응이, 어, 좋으면 제가 김창익 작가님 다음에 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